지금 산책 중에 갑자기 햇빛은 나는데 소나기처럼 빗방울 떨어지네. 어머나. 그래도 여기 나무 밑이라 비가 지금 안 맞긴 한데 비 많이 쏟아지면 오빠한테 우산 갖고 나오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부지런히 가네. 우리 홍이 빗방울 떨어지 빗방울 떨어져서 지금 다행히 많이 떨어지진 않는데 얼른 집에 가야 되겠다. 설이가 조금 당황스러워하는 것 같아. 빗방울을 <laughs> 처음 맞아보니까. <laughs> 그래도 비는 안 맞아봤지만 설하고 엄마 쫓아가네. 어떻게 일로 갈 거야? 일로 와. 그래 그래 그래. 빨리빨리 가자. 얼른 얼른 와. 홍아 얼른 와. 설아 얼른 와. 일로 가야 돼. 아니면 여기 서 있어. 오빠 오라고 할까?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비 온다. 얼른 와. 가자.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설아. 알았어, 여기 있자. 오빠 보고 우산 갖고 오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얼른 가자. 빗방울 터져. 한번 올라면 말만 해야 돼. 얼른 가자. 홍아, 거기 올라가서 쉴 때가 아닌데 지금. 어? 여기 올라가서 쉴 거야? 아휴. 그래, 오빠 오라고 할까? 여기서 쉬고? 아니, 더웠다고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집에 안 갈게요. 어, 자, 물 먹어. 어, 어, 옳지. 산책 때는 물을 안 갖고 나왔는데 댓글에서 알려줘가지고 물 갖고 나오니까 설이는 엄청 잘 먹어요, 물. 간단해서 물 안 갖고 다녔는데 짧은 시간이라. 아, 더워갖고 물 먹는 거 봐. 아유, 잘 먹었어. 어, <laughs> 홍이도, 옳지. 어, 홍이도 먹어. 물 먹어, 홍이도. 자, 물 먹어. 쟤는 나오면은 뭐 간식이든 물, 물이든 뭐 절대 안 먹어, 얘는. 먹어, 물. 근데 왜 우리 애기는 <laughs> 먹으시라고 물을 안 먹어? 애기도 안 먹어? 다 먹었어? 아유, 그렇게 더워. 그래서 안 가는 거야. 빗방울 지금 멈췄는데, 홍아. 갔으면 좋겠는데. 아, 그래도 여기가 그늘지고 나무가 있어서 바람은 오늘 바람은 조금씩 살살살 부는데 그러고 지금 하네. 아, 아니, 가다가 얼마나 더우면 집에 거의 다 왔는데 안 간다고 이게 딱 하니. 응? 이렇게 하고 있냐? 아, 바람 불어서 선선하네. 앉아있어. 바람 불어 선선하다. 아이고, 그렇게 더워. 살. <laughs> 아유, 이렇게 더워. 아유, 아유. 털도 또 깎을 때가 됐네. 오늘 발톱도 깎고 해야지. 아, 더워. 어머, 더워서. 아우, 더워서 이거 침 뚝뚝 흘려. 가자, 얼른 홍아. 안 되겠다. 너 쉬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집에 얼른 가서 선선하게 있는 게 중요하다. 근데 안 간다고 저러고 있으니 안고 가야 되나? 어떻게 둘을 안고 가냐 내가. 오빠 오라고 해야 되겠다. 아니, 창밖을 내다보고 나가고 싶어 하길래 바람도 살살 부는데 은근히 후덥지근하네 아주. 아, 빗방울도 떨어지고. 우리 가야지 이제. 어? 어? 저쪽으로. 오빠 오면 오빠 안고 가자 그래. 어? 응? 홍인 엄마 안고 가고. 더워. <laughs> 가야지. <laughs> 갈 생각을 안 하네. 바람 부니까. 아, 비켜줘야 돼. 홍아 가자 이제 얼른. 어? 이제 가자. 집에 얼른 가는 게 좋아. 어, 발 꼈어. 내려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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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laughs> 아차. 그렇지. 설이도 이리 와. 가자. 음, 그러셨어. 음, 가자 이제 집에. 잠깐만, 이거 물통 가지고 할 게 많아요.
응, 가자. 기다려. 엄마 이거 통 놓고. 가자. 얼른 가자. 더워. 일로, 일로 가. 아파트로 가. 일로 갈 거야? 어, 저기 오빠 왔네. 우산 비 그쳤어. 가자. 설아 누구야? 누구야, 설아? <laughs> 에? 서 오빠네? <laughs> 더워갖고 안 간다고. 데리고 가. 우산 내가 가져갈게. 아우, 빗방울이 막 떨어졌었어. 그더니 저 벤치 올라가서 안 간다는 거야. 그래서 누워서 물 먹고. 가자, 얼른 가자. 리드줄로 잘 유도를 해야 잘 가지. 쳐다, 쓱 쳐다보잖아. 아이고, 잘 가네.